안녕하세요. 이더리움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코인이 어, 드디어 상승을 또 했죠. 이게 상승을 한 결정적인 원인이 이제 비트가 또 상승을 같이 했는데요. 그 정확한 원인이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뭐 경제적인 부분과 그다음에 이티에프 뭐 이런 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상승의 요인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 가지고 어, 비트코인이 올랐고 비트가 오르면서 이더리움도 같이 올랐죠. 이더리움도 관련해서 이티에프 관련 내용도 있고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요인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좀 같이 알아보는 시간과 그 다음에 어, 이 이더리움을 올라, 이를 오른다는 거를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상승 전에는 굉장히 저점이었거든요. 이 저점에서 매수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은 여러분들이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이 영상 보셔가지고 정보 많이 얻어가시고 추가로 저희 정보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그 정보방에서도 많이 신청하셔가지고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요. 이 상승 원인을 좀 보기, 보면은, 자, 미 셧다운 호재 비트코인은 사 퍼센트 반등했고요. 어, 일억 이천구백만 원 대로 껑충 뛰어 올랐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이 사 퍼센트 반등했을 때 이더리움은 오 퍼센트 올랐고요. 솔라나는 육 퍼센트, 리플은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시가총액이 작고 그럴수록 변동률이 높다라는 사실이에요. 변동률이 높다라는 사실 잘 알고 계시면 되고, 어, 사, 오, 육 퍼센트, 그리고 리플은 오히려 삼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요. 자, 비트코인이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대신 전날 사 퍼센트 반등하면서 일억 육천구백만 원대로 올랐고요. 달러 기준으로는 십일만 구천 달러대를 넘기면서 십일만 달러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렇다라는 거는 이제 다시 이더리움도 같이 상승했다라는 거고요. 이더리움 이티에프 현물 전날에 이제 팔천팔백팔십사만 달러가 순유입이 돼서 약 어, 천, 천백삼십일억 원 규모라고 하네요. 이, 이만큼이 이제 유입이 됐는데, 어, 하나로 천백삼십일억 원어치가 이제 상승을 했다라는 그런 계산이 되고요. 이 그래프로만 봤을 때 조용했던 이런 파동들이 좀 있다가 조용했다가 탁 올라가는 이런 상승세가 이런 이티에프가 순유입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된 거다. 그리고 삼 일 연속 이어진 거고 투자 심리가 긍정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알에스아이랑 이런 것들에도 조금 적용이 돼가지고 이게 공포와 그다음에 어, 뭐 탐욕 이렇게 있죠. 근데 현재 탐욕 수치는 좀 올라간 수준이긴 한데 아직 칠십 퍼센트 이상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부분이 맞다라고 보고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 어, 여, 어, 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렸는데 이것들은 이제 한국에서 이제 나온 거고요. 해외 뉴스를 또 보시면은 또 다른 그런 거를 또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더리움 가격 예측 이런 거라든지 유럽 최대 은행 중 하나가 이, 어, 이더리움에 올인했다. 기관들이 대량 매수하고 있다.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오늘 암호화폐 시장은 왜 상승했는지에 대해서 분석하는 내용들, 이런 것들이 이제 고래 관련해서 나온 것들과 정부 폐쇄 뭐 이런 것들, 고용 데이터 맞물렸다. 어, 이런 것들을 보시게 되면 조금 더 다른 해석을 보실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결과적인 것들에 대해서 이렇다더라 라는 거를 얘기하는 반면 이런 식으로 해외 내용은 조금 더 분석적인 측면에 가깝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정보를요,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다 알아듣기 좋게 저희가 다 가공을 해서 여러분들이 정보를 편안하게 받을 수 있게 저희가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추가로, 어, 여러분들이 이 신청을 하셔야 돼요. 들어오시려면 신청서를 작성하는데 이 설명란에 보시면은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 누르셔가지고 여기에 링크가 있어요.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기만 하면 작성할 수 있고 작성하는 방법 잘 모르시겠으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는 거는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 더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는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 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오, 오만 프로, 삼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어, 삼십 대고, 나는 일 대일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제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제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팔이사 팔삼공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예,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